안녕하세요. 싱어송라이터 서온입니다. 어, 오늘 공연에 와주셔서 정말 감사하고 앞으로도 더 좋은 음악 많이 들려드리도록 노력해볼게요. 감사합니다.
안녕하세요, 여러분. 하루입니다. 좋은 하루예요. 일단 오늘 첫 공연 하게 돼서 너무 떨렸고 긴장해가지고 사실 인트로 곡을 망쳐서 약간 들어오자마자 인트로 곡만 얘기했어요. 아, 그러면 안 됐었는데 하면서 어, 그럼에도 불구하고 많이 어, 자리를 빛내주시고 그리고 곡 듣고 많이 호응해주시고 어, 좋아해주셔서 너무너무 감사드려요. 그리고 저는 아마 어, 칠, 팔월쯤에 새 신곡이 나올 것 같습니다. 그래서 그 신곡 많이 들어주시고 어, 신곡뿐만 아니라 앞으로 공연 포함해서 어, 왕성하게 많이 활동할 테니까 여러분 많이 지켜봐 주시고요. 저희 하루 많이 사랑해주세요. 그리고 인 메이트 스테이지 감사합니다. 안녕!